어, 이거 의자도 스파이더맨 아니야? 네, 안녕하세요. 네, 슝슝입니다. 음, 어, 오늘은 마블 스파이더맨이랑 베놈 그린 건데, 예전에 아이패드로 거의 드로잉 처음 했을 때 토르랑 걔 누구냐 이거 이거 타노스 타노스 그리고 타노스 그리고 토르 그리고 그 다음 그린 것 같아요. 그랬는데 최근에 스파이더맨 하나 나왔죠? 뭐였지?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. 이게 스파이더맨 종류별로 다 나오는 건가? 네, 아무튼 스파이더맨이 어떻게 시기적절하게 최근에 영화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참고로 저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을 제일 좋아합니다. <laughs> 그 처음 스파이더맨 <laughs> 너무 히어로 치고 좀 안 됐어 보여가지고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을 좀 좋아합니다. 작업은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트로 했고요. 마무리는 포토샵으로 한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작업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 짠! 그리기 전에 발상을 한 것도 좀 적었는데, 스파이더맨 하면 피자 배달하는 거가 인상에 좀 많이 강하게 남아서요. 피자 뺏어먹는 그 악역 베놈, 그걸 주제로 해야겠다 해서 구도를 잡았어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 러프하게 그리고 좀 디테일하게 그리기 시작하죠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스케치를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. 스파이더맨을 그릴 때에는 매번 느끼는데 어떻게 탄력적이고 역동적인 그런 자세를 그릴까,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거 핫소스 뿌리는 거를 지금 그리려고 했던 것 같네요. 아, 피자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슈퍼 슈프림 피자 좋아합니다. 피자라고 했을 때 가장 스탠다드한 피자, 그런 걸 좋아합니다. 어우, 근데 갑자기 피자 되게 먹고 싶다. 어우, 근데 갑자기 피자 되게 먹고 싶다. 어, 오늘 저녁에 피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신발도 그래서 뾰족하게 그렸죠? 고구마 피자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아, 이제 <laughs> 펜터치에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펜터치 들어갔고, 고구마 피자는 별로 안 좋아하고, 어, 파인애플 들어간 거는 괜찮게 생각해요. 그리고 올리브 좋아하고요. 네. <laughs> 그 다음에 피클, 피클 좋아하고, 뿌려 먹는 거, 갈릭 디핑 소스 이런 거 좋아하고, 그 다음에 <laughs> 핫소스 엄청 좋아합니다. 제가 맵찔인데 뭐 이상하게 소스 계열의 매운 거는 좋더라고요. 그 겨자, 와사비, 핫소스 이런 거 좋아합니다. 후추 이런 거 좋아합니다. 근데 막 매운 떡볶이 이런 거 별로 못 먹어요. 아, 그러면서 베놈 이런 게 포인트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그 입이 열려 있는데 뒤편에서 침이 이렇게 점성을 나타내주는, 이걸 그림자로 나타내주면서 아, 이게 사악한 극악무도하다, 침이 끈적거린다, 이걸 나타내줄 수 있습니다. 뺐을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그렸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보셨듯이 치즈 크러스트, 이거 중요하죠. 이천 원 추가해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베놈이 배달 중인 피자를 뺏어서 훔쳐서 먹는 그런 상황이죠. 그 다음에 페페로니랑 페퍼로니랑 손을 그리는데, 이건 아무래도 아, 콜라구나. 콜라까지 같이 훔쳤네요. 역시 콜라랑 같이 먹어야 되죠. 얘는 파인애플인 것 같네요. 요, 요거는 파인애플이고, 아, 그리고 스파이더맨. <laughs> 네. 어, 줄무늬를 좀 넣으니까 이제 스파이더맨 같죠? 스파이더맨하고 가방, 가방 메고 학생이었나? 아, 그리고 이거는 지금 더 터치를 더 때린 거는 붓 같은 브러쉬가 있길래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, 그래서 밑그림 펜터치를 다 그리고, 아, 피자 가방 있어야 되죠.
아, 이것도 피자 가방, 피자 가방을, 피자 가방이 약간 좀 디테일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? 네, 옛날에 그리고 나서 디테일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검은색. 오, 붉은 계열. 기본 색깔이 몇 개 안 들어가죠? 물감 같은 거 그릴 때 이렇게 텍스트를 넣어주면은 설득력이 생깁니다. 그림에 더 그럴싸해 보여요. 아, 피망! 아, 피망 들어가야죠. 음, 피자하고 코카콜라는 좀 폰트가 좀 없어 보이죠? 실제랑 다른 것 같지? 그러면서 그림자 그려주고 어, 배경도 좀 그려주려고 했는데 뭐 또 이 정도까지 오면은 끈기가 부족하고 게을러지죠. 아, 그리고 스파이더맨은 그 거미줄이 흰색으로 보통 그리니까 배경이 어두워야지 좀 흰색 줄이 잘 보여요. 그런 점이 있어요. 피자를 사수하기 위해서 거미줄을 쏘는 스파이더맨. 하이라이트를 그려주니까 좀 스파이더맨이 튀어나와 보이죠. 역동적인 그 동작에 좀 초점을 맞췄고 효과선을 좀 줬구나. 네, 이 정도 하고서 포토샵으로 완성! 네, 오늘은 스파이더맨 그리는 영상을 같이 한번 봤습니다. 스파이더맨 좋아하죠? 어, 이거 의자도 스파이더맨 아니야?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